비염이 키 성장을 방해한다고요? 비염은 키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키 성장에는 유전, 체질적 요인, 식습관 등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로 비염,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도 손에 꼽히곤 하는데요. 비염이 있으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. 성장 호르몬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데요. 코막힘 등의 증상은 숙면을 방해하며 성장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요. 충분한 분비가 안 되면 키 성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. 또한 비염이 있으면 후각감퇴, 구강호흡 등의 증상이 발생하는데요. 그로 인해 식욕 저하 및 영양 부족으로 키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한삼덩굴을 활용해 보세요. 한삼덩굴은 예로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기관지 건강, 항산화, 혈압관리, 이뇨 효과 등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실제로 섭취 후 비염 개선, 수면 개선, 식욕 증진 후기도 많습니다. 게다가 키 성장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들이 밝혀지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한삼덩굴 추출물로 우리 아이 기관지 건강과 키 성장까지 함께 관리해보세요. 이아이두는 한삼덩굴 추출물로 만들어진 유일한 제품입니다.